한관종 개당 치료로 진행할 수 있나요?
어, 한관종 같은 경우는 어, 보통은 한두 개 생기는 피부 질환이 아니죠. 보통 눈 주위나 이마, 관자놀이 같은데 어, 보통은 수십 개에서 많게는 수백 개까지 생기는 질환인데요. 어, 그거를 이제 하나하나 구분해서 개수를 정해서 치료 비용을 구하다 보면 실제로는 비용이 상당히 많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어느 정도 분포나 크기나 그거에 따라서 정해진 비용을 가지고 저희가 치료 비용을 구하고 있고요. 물론 뭐, 뭐 다섯 개, 뭐, 뭐 이렇게 아주 적은 분들은 어, 개당 뭐 얼마 이렇게 비용을 정해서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어, 개당 비용으로 하게 되면 치료의 범위를 정하거나 이럴 때 쓸데없이 더 많은 치료를 하거나 아니면 또 필요한데 치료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능하면 어, 전부 치료하는, 그 부위에 있는 부위를 전부 치료하는 걸 원칙으로 해서 어, 치료를 비용을 그렇게 정하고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삼 개월에서 한 번씩 치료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치료 비용, 세 번 비용을 한 번에 받는 이유도 한 번 치료를 하면 치료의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세 번 정도는 해야 치료가 만족스럽기 때문에 한 번 하고 치료를 포기하는 분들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어, 치료를 세 번 정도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미 한관종 아그네스 치료는 저희 병원에서 아그네스 개발 이후에 아주 오랜 기간 수천 케이스를 시술하고 있기 때문에 어, 큰 걱정하지 않고, 치료 비용도 어느 정도 어, 이렇게 정해진 치료 비용이 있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치료 비용을 안내해 드리고 치료를 하니까 먼저 진료를 보시고 상담하신 후에 추후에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